까?
언니 화장이 너무 잘 됐어.
응, 그래. 이 얘기가 저.
하는 게임이에요. 아, 손 안 다치게 해야 되던데 이거 맞지? 어, 손 안 다치게 해야 돼. 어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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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, 얍, 어, 얏. 내가 토끼다. 양아치처럼 해야겠다. 낑야치. 토깽이. 토깽이는 양아치다. 헐, 얏. 아, 손 치워. 손 치우라고. 헛, 헛. 아, 너무 완벽한 거 아니냐, 이거. 아, 뭔데. 똑띠네. 아, 내 좀, 뭐야. 너무 크지 않나, 소리가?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뭔데, 이거 왜 안, 설, 설치가 왜 안 되는데? 아, 됐다, 됐다. 설치 왜 안 되노? 오케이. 좋았어. 내 이거 성공한다. 뾱뾱이 출동. 아, 뭔데? 햇빛 얼른 줘. 아, 빨리 햇빛 줘. 빨리 햇빛 줘. 햇빛 얼른 달라고. 뭐 잡아먹히게 생겼어. 아, 빨리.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안 돼. 이게 해야 돼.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 기다려봐, 리게임. 집중해, 집중해. 우린 이겨야 될 의무가 있어. 아, 온다, 온다.
오케이, 오케이. 난 할 수 있어요. I'm genius. 왜 화면이 이렇게 삐꾸가 났냐? 화면이 개 삐꾸 났는데? 안돼, 나 하나 왜 없는 데로 오는 거야? 많고 많은 것 중에 왜 없는 데로 오는겨? 잉. 좀비 노잼이다. 너무 느려 얘네. 그 더 빨리 오는 게 필요한데. 안녕하십니까. 개재밌거든요. <laughs> 식물도 준비하시죠. 머리 개잘 써야 된다. 잠만 잠만. 아, 이거 해바라기 두 개씩 해놓을걸. 소리 커, 소리 커. 잠깐만요. 소리 너무 크지 않아요? 소리 개 크지 않나? 미쳤나. 에반데. 아, 거기다 박아놓으면 어떡해. 아, 멍청구리야. 거기다 박아놓으면 어쩌란겨. 아, 잠깐만. 에반데. 끝났어? <laughs> 데모판인가 본데? 아, 데모판 에반데. 아, 이것도 있는데. 이거 혹시 알아요? 이거. 이거 혹시 아시는가? 아, 이거 왜 이렇게 화면이 개똥 같냐? 이거, 이거. 이거 몰라요? 아, 아, 아. 에, 개재밌는데. 아, 틀렸어. 하나. 아, 아, 아. 뭔가 내 몸이랑 따로 노는데? 술 먹고 하는 거라 가지고 제정신, 아, 아, 아. 제정신이 아닐 수 있다는 점. 술 찌끄레기, 아, 아, 아. 술 찌끄레기한테는 힘들다는 거 알고 계시죠?
야, 야, 야. 할 수 있어. 어... 다람쥐 너무 귀엽다. 왜 날 다람, 아, 왜 날 다람쥐로 놀리는 거야? 이거 몰라요? 이거 안 해보셨나? 아, 이거 개재밌는 거 이거를 모르시네. 음. 그러니까 짱구, 짱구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어요. 음. 짱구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고 재밌는 거 많죠. 어, 이거도 아나 혹시? 아, 그거 아닌가? 어. A A L? A A A L? 아, 이거 왜 이렇게 노가다 게임이야? 생각보다 노가던데? 달려. 제발 달려줘. 아, 왜 이렇게 노가다야. 술 먹고 손가락 운동하기 진짜 좋긴 좋다, 진짜. 재밌네, 아주. 너무 즐거워서 화가 나는데? 이게 끝이야? 잠깐만. 저기 너무 단판 아닙니까? 그, 아니, 너무 단판, 야, 너무 단판이잖아. 이거 알죠? 아, 이거 알- 좀 해봤지. 음. 여기 화면이 개똥 같아. 됐다. 아, 이거 킹물롱 좀 맞습니다. 아, 사십구 점 뭐야? 개불편한데? 응? 어, 허, 허, 우엉. 뭐야, 맛살. 어, 당근? 뭐지? 아무튼, 그, 뭐, 이렇게 싸가지고. 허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삼십칠 점? 나 이거는 잘 살 수 있어. 맛있겠지, 당연히. 김밥은 대충 막 만들어도 맛있어요. 알잖아요.
음. 얘 진아형이잖아. 이 댕댕이. 아, 아, 스위치 하고 싶다. 스위치 게임이 웃긴 거 진짜 개 많은데. 그거 하려면. 아, 민지의 꿈 이거 알아요? 이것도 개 찡짱인데.
예, 꿈.
캡처보드 같은 거 있어야 될걸요?
오늘 식목일을 맞아 을지유치원 어린이들이 유치원 앞마당에 세 그루의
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하는 거 있어야 될 텐데.
우와, 저 언니는 정말
나무를 심었습니다.
두근 있으니까.
똑똑하고 얼굴도 예쁘다.
주위에는 집에서 가져온 꽃들을 뿌려 아름다운
오빠, 어떻게 하면 저 언니처럼 될 수 있어?
이거 알아요?
민지, 너는 아나운서가 되고 싶구나. 어, 저 언니처럼 돼서 매일 티비에 나오고 싶어.
너무 귀여워, 이거.
아나운서가 되려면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잘할 수 있어야 돼.
<laughs> 이거 귀여워.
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거야. 그래, 빨리 다른 사람들과 얘기하는 연습을 해서 아나운서가 돼 티비에 나와야지.
얘 민지인가?
내가 티비에 나오면 친구들 모두 깜짝 놀라겠지? <laughs> 친구들도 민지랑 같이 사람들과 얘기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
귀여워.
대통령, 아나운서, 변호사, 회사원, 선생님 모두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잘할 수 있어야 될 수 있어요.
근데 진짜 선생님, 그 눈빛 보내기에 나오는 선생님 같다.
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잘하려면 그 사람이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지 잘 생각해봐야 해요.
길다, 생각보다.
음, 이 아저씨한테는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까? 음, 그래, 이 얘기가 좋겠어.
건강, 날씨, 동네 길.
건강, 건강, 안녕하세요, 아저씨. 건강, 날씨. 오늘 비가 많이 오나요?
날씨, 응, 비싸요, 캡처보드.
그런 것 같구나.
아저씨 맞아?
일기예보에는 비 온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말이야.
어? 그런데 어떻게 우산을 가지고 나오셨어요?
음, 비가 계속 올 것 같아 조금 전에 하나 샀다.
인싸네. 저렇게 얘기하는 거 할 수 있으면
어, 버스가 왔구나. 나는 이만 간다.
예, 안녕히 가세요.
인싸예요.
아이고, 배야. 이 화장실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음, 이 아저씨한테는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? 음, 그래. 이 얘기가 좋겠어. 애기, 화장실.
저, 날, 날씨,
안녕하세요, 아저씨. 화장도구. 화장을 정말 예쁘게 했어요.
난 지금 너랑 얘기할 시간 없다. 아우, 배야.
화장도구.
날씨,
화장실, 애기. 화장, 화장실을 찾으세요?
실, 그, 그래. 아우, 화장실이 급한데 이 근처에는 도대체 화장실이 없구나.
아, 개귀엽다.
그럼 저쪽 지하철역에 가세요. 예전에 제가 지하철 탈 때 거기서 화장실 봤어요.
가는 것까지가, 가다가 싸겠는데?
아, 맞다. 어우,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
어.
고맙다, 얘야. 난 급해서 빨리 가야겠다.
내가 봤을 때는 있잖아요.
예, 안녕히 가세요.
똑같은 성우들이 계속 하는 것 같은데? 어, 목소리가 비슷해.
아이고, 허리야. 이제 늙어서 오래 걷지도 못하겠구먼.
음, 이 할머니한테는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?
응, 그래.
어, 맞아요.
이 얘기가 좋겠어.
애기, 애기, 건강.
화장, 화장, 도구. 안녕하세요. 할, 허리가 많이 아프세요?
건강.
그래. 아까 비가 와서 그런지 허리가 더 쑤시는구나.
성구가 똑같네. 어,
비가 오면 왜 허리가 더 아프세요?
나이 들어서요.
아, 원래 늙으면 그런 거야.
어, 늙으면 그렇거지.
왜 그런지 나도 잘 모르겠다.
나도 모른다.
난 우리 손주가 기다리고 있어서 이만 가야겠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근데 또 얘는 더럽게 발음해 또.
랄랄랄랄라. 음, 저 언니한테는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?
언니 화장이 너무 잘 됐어.
음, 그래. 이 얘기가 좋겠어.
음식, 도구.
저 화장을 정말 예쁘게 했어요.
이까충 출동해보세요.
그래?
어떻게 되는 거죠?
언니가 한 거예요? 미장원에서 한 거예요?
미장원?
<laughs> 내가 집에서 한 거지.
와, 너무 예뻐요.
와, 너무 예뻐요.
그래, 고맙다. 너도 예쁜데?
감사합니다.
어? 저거 저렇게, <laughs> 저게 왜 저렇게 되는 건데. 진짜 웃긴다. 너무 예뻐. 감사합니다. 개웃겨.
어, 그래. 어, 뚝.
음, 이 아줌마한테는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?
아니, 말고 생각을 왜 하는 거야? 힘, 바빠 죽겠는데.
그래, 이 얘기가 좋겠어. 애기, 애기 너무 예뻐요. 몇 살이에요?
이제 한 살이다.
여자아이예요? 남자아이예요?
여자아이란다.
아,
이쁘지?
네, 너무 이뻐요.
애 울고 있는데 저런 거 얘기하면 짜증날 것 같아.
아이고, 다 왔구나. 난 여기서 내린다. 잘 가거라.
예, 안녕히 가세요.
와, 진짜 봐봐. 진짜, 그, 겁나 더럽게 발라, 예의가.
어, 아, 여기가 맞나?
음, 저 아줌마한테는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? 음, 그래, 이 얘기가 좋겠어. 저, 안녕하세요, 아줌마.
어디, 어딘지 모르는 거죠.
동네 길, 건강, 길을 찾으시나요?
건강, 동네 길. 그래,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. 넌 이 동네 사니?
예, 바로 저쪽 아파트 뒤에 살아요.
그래? 그럼 너 혹시 여기 현대 아파트가 어디 있는지 아니?
현대 아파트?
예, 저기 보이는 슈퍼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.
그래? 고맙구나. 네 덕택에 쉽게 찾겠구나.
이때 재밌게 했었는데.
예, 안녕히 가세요.
인사 겁나 열심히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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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이 아저씨한테는 어떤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?
빨리 얘기해.
음, 그래, 이 얘기가 좋겠어.
빵빵빵.
음식.
화장실, 배가 많이 고프셨던 것 같아요.
그래. 배가 몹시 고팠는데 어떤 착한 아이가 이 맛있는 빵을 주고 가더구나.
현대한테 얼마 받았어?
그래요. 정말 착한 사람이었나 봐요.
그래.
이런 거 물어보는 거 자체가
이틀이나 먹지를 못했었는데 그 아이 때문에 이제 좀 살았다.
핵 인싸.
죄송해요, 아저씨. 전 들을 게 없는데.
더 두를 게 없는데.
괜찮다. 빵을 먹었더니 이제 괜찮아.
배도 부르고 이제 좀 자야겠다.
이제 복지센터에 가셔야죠.
아휴.
예, 안녕히 계세요.
뭘 이렇게 <laughs> 예의가 발라, 애가.
거리에서 여러 사람들과 많은 얘기를 하고 돌아온 민지는 오빠하고 동생하고 맛있는 저녁을 먹어요. 밤이 깊어 곤히 잠이 들고 이 다음에 커서 뉴스 아나운서가 되어 티비에도 나오고 오빠와 동생하고 행복하게 사는 꿈을 꾼답니다.
애가 겁나 착해. 아, 소리를 모르겠다. 그죠? 너무 큰 것 같은데, 소리가? 어떻게 하는 거더라? 아, 몇 개 만들어야 되는 거야? 아, 어어어! 잘못 만들었어, 잘못 만들었어. 안 돼! 저 하얀색 어떻게 만드는 거지? 저 하얀색 어떻게 만들어? 노란색, 주황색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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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그냥 짜면 되는구나. 아니야, 그거. 아니, 어디가. 아니, 어떻게 바꾸는 거야, 색깔? 이 색깔 어떻게 바꾸는 거지? 아니, 이걸 어떻게 해. 모른다고요. 뭐해. 나 뭐해. 아, 울 거야.